지금 그분은 나가야 계십니다. 그분이라면 하얀마녀도 공간물리치 않을 겁니다. 에드먼드는하얀마에게본 거예요. 우리 모두를 배신한 겁니다. 세상에, 그러니까, 그 애가 그런 짓이 없어요. 에드먼드는 하얀마녀가 없을까요? 그분이 어디로 끌려갔어요? 너무너무 딱하게 됐어요. 결음의 눈 전에 마지막 자주를 시작합니다. <laughs> 님 자주 끝마치는 시간까지 저희 안전을 지켜주시고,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이 무엇인지, 또 우리가 공부를 함으로써 무엇을 하느님 하나님을...